안녕하세요. 또 오셨네요. 오늘도 중화사상 얘기를 할 건데 이전에 다루었던 내용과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얘기를 할 거리가 생겼기 때문이에요. 이어지는 내용은 아니니까 편하게 봐주세요. 아니 글쎄, 요 중화사상이라는 걸 여러가지 관점에서 파고들다 보니 제이 차 세계대전 때의 독일 나치들이 주장하던 나치이즘과 공통점이 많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 읊어볼 테니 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뭐 제가 뭐라 그러겠어요. 당 그러셔야지요. 뭐 어쩌겠어요. 각서라고. 자, 첫째로 일단 국가주의예요. 나치이즘과 중화사상은 둘 다 자기들 나라를 최우선 가치로 두고 있어요. 개인보다 국가를 우선시하고요. 나치는 독일 우월주의를 표방했고 중화사상은 중국 우월주의를 표방하고 있죠. 두 번째는 자국 역사 제일주의예요. 나치이즘은 아리안족의 우월성과 독일 역사의 우월성을 당시 독일인들에게 주입했어요. 특히나 괴벨스는 역사 왜곡과 선동을 통해 한 나라 전체를 미치광이 집단으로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죠. 중화사상은 일단 중화사상이란 것 자체가 지네들이 세계의 중심이라는 개소리이고요. 이걸 내세워 현재 중공이 차지하고 있는 넓은 영토에 대한 정당성을 위해 소수민족들을 포함한 중국 땅덩이 위에 살던 모든 민족의 역사가 사실은 다 자기들 거라고 왜곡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요즘 중국도 나라 전체가 제정신이 아니기도 하고요. 여담으로 제가 중국의 괴벨스라고 생각하던 이 사람은 마누라가 말 실수한 뒤로 비석관리직으로 쫓겨났다는 걸 보면 이 아저씨는 그냥 얼굴마담이었고 진짜 괴벨스 역할하는 사람이나 조직은 따로 있는 것 같긴 해요. 세 번째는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해요. 나치는 순수 독일인, 그러니까 아리아인이 우월하다는 명목으로 유대인과 집시들, 슬라브족과 심지어는 원치 않게 장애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까지 차별했고, 중국은 자국 내에서도 한족들은 살짝 특별 대우하면서 위구르족이나 조선족, 티베트인들을 차별하죠. 소수민족 탄압을 위한 집단 수용소까지 존재해요. 네 번째는 대외적인 대립구도예요. 나치 독일은 국제사회에서 당시 독일과 대립하던 모든 나라들, 특히 영국, 미국, 소련을 자신들의 철천지 원수처럼 생각했어요. 중공은 자신들을 제외한 모든 국가를 오랑캐 취급하고 잠재적인 적국 취급해요. 무시할 수 없는 군사력을 갖고 있는 나라와는 대립하죠. 대표적으로 미국이요. 자기들 입으로 세계 이강이라고 떠드는 것을 보면 미국을 제외한 다른 모든 국가를 자기보다 아래라 여기며 무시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 가지 정황을 통해 알 수 있어요. 하물며 나치 독일은 이탈리아와 일본과 동맹을 맺었었지만 중국은 같은 공산권 국가인 러시아나 베트남과도 심심찮게 국경 분쟁을 벌이곤 했죠. 다섯 번째는 군비 증강이에요. 나치 독일은 라인란트 재무장, 안슐루스 계획 및 나치 에스에스 친위대 창설 등등 독일을 군사국가로 변모시켰고, 그 군사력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켜 유럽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었어요. 중공은 오 세대 스텔스기 제이이십을 이미 이천십칠 년에 실전 배치 완료했고, 해군력 증강에도 성공해서 남중국해 해양 영토 분쟁을 일으키며 동북아 일대 전쟁 위기감을 고조시키고 있어요. 더불어 시진핑은 사면임에 성공함과 동시에 대만에 대한 무력 침공을 천명했죠. 여섯 번째는 독재자예요. 네, 나치에는 히틀러가 있었고 이십일 세기 중화사상의 중심에는 사면임에 성공한 시진핑이 있죠. 사면임이 대수냐고요? 네, 원래 중공은 이연임이 원칙인데 그 원칙을 깬 최초의 사례가 시진핑이에요. 더불어 사면임이 가능했던 가장 큰 이유가 자신을 견제할 수 있는 중국 공산당 내 세력을 전부 없애버렸기 때문인데, 이런 정황들을 보면 앞으로도 권력을 자기 손으로 내려놓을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해진 거죠. 실제로 사면임 전부터 전세계 언론에서는 시진핑을 두고 시황제라며 비꼬아 부르기도 했어요. 참고로 히틀러는 십이 년간 독재자 노릇을 했고, 시진핑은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십일 년째 권력을 이어가고 있더군요. 네, 딱 일 년 남았네요. 가만 보아하니 시진핑이 대만을 힘으로 통일하겠다는 개소리 하는 걸 보면 지네들은 아직도 중국의 고대 국가 시절 전국시대에나 유행하던 천하통일 같은 걸 하고 싶은 건지도 모르겠네요. 그래놓고 진짜 황제 행세하려나요? 하긴 삼천 년도 더 된 중화사상을 이십일 세기인 현대의 통치사상으로 삼고 있는 걸 보면 지네들 대가리로는 가능한 발상이겠거니 싶기도 하네요. 어때요? 이번 얘기? 꽤 그럴싸하지 않나요? 다음에 또 들으면 또 이 바닥 소문 찔러줄 테니 또 와요. 그럼 살펴가요.